자, 이번엔 무슨 골렘이 있을까요? 또 다른 골렘을 찾아서. 네 마리의 골렘이라. 어? 없는데? 없는데? 어디 있다는 거요? 느슨한... 어? 방금 뭔가 있었는데? 어, 뭐야 저거, 뭐야 저거, 뭐야 저거, 뭐야 저거. 어? 화염이 안 통해! 망했다! <laughs> 이보시오. 어, 이보시오 골렘 양반. 오, 뭐야. 끈끈이 왜 이렇게 세? 이보시오 골렘 양반. 그러는 거 아니야, 함께. 야, 이거 사. 내가 너 때문에 얼마나 고생을 하는데. 으. 얘는 약점이 물리인가? 이것도 써봐야겠네. 아, 역시 이게 얍세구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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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청이. 아이고, 멍청이. 어디다 망치지 않는 거야? 아이고, 그렇지. 역시 얍세란 좋은 거야. 아이고, 맞았네. 바보 골렘. 바보 골렘! 어, 큰일 날 뻔했다. 어, 힘들어! 이제 그만 죽어라, 아가야. 됐다. 일단은 주는 대로 다 먹어야겠다. 자, 여기서 퍼플골렘 영상을 끝내겠습니다.